Oh, watch out. Oh, man. Who is entering now, ladies and gentlemen? You gotta love it. It's the Road Dogg. At number 23, Road Dogg and the New Age Outlaw.
안녕하세요. 무비프레스 시청자 여러분, 호스트 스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미디어 업계의 3차 세계대전이 한국에서 발발할 것 같다라는 다소 충격적인 타이틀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팬데믹 시국 이후로 전 세계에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특히 영화, 드라마, OTT 이런 미디어 업계에도 정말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크게 보면 전통적인 미디어가 OTT 같은 새로운 미디어로 넘어가는 이 시국에서 누가 주도권을 잡을 것이냐, 누가 세계를 정복할 것이냐 가지고 이미 거대한 싸움이 시작되고 있고, 한국에서도 이미 넷플릭스라든가 많은 OTT를 보고 계시지만 본격적인 그 싸움이 시작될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이 주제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3차 대전이냐? 1차로 예전에는 지상파 텔레비전밖에 없었던 시절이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도 한 20 몇 년 전부터 케이블 TV가 생겼습니다. 영화 채널, 드라마 채널, 케이블 TV가 생겨서 서로 각축을 벌이고 누가 최고의 케이블 TV 채널이 될 것이냐를 놓고 싸웠던 것이 20 몇 년 전에 시작됐던 1차 전쟁이었죠. 1차 전쟁이 시작됐을 때는 저도 그 전쟁에 참가해서 열심히 병사로 뛰었던 기억이 있어서 정말 어제일같이 생생합니다. 2차 전쟁은 초고속 통신망이 완비가 되고 이른바 IPTV가 시작되면서 주문형 비디오의 시대가 열렸죠. 케이블 TV만 해도 그냥 방송국에서 틀어주는 대로 봤어야 되는 그런 형태인데, IPTV는 지금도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 우리나라의 통신사 KT, 또 SK텔레콤, LG유플러스 가입을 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찾아가서 보는 IPTV 시대가 십몇 년 전쯤, 십몇 년 전쯤 열려가지고 그 시장을 놓고 세계 통신사가 아주 그냥 각축을 벌이고 피나는 싸움을 벌였습니다. 자, 그러다가 OTT의 시대라는 것이 시작됐죠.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네트워크, 비디오 스트리밍인데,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 3차 대전이 언제부터 시작되냐 말이죠. 넷플릭스의 한국 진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은 넷플릭스가 워낙 많이 유명해져서 한국에서도 다들 아십니다만 한 5년 전에는 넷플릭스를 아시는 분이 많지가 않았어요. 물론 저처럼 직업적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봐야 되는 사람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당시 말하던 넷플릭스는 미드매니아만 찾아보기 위해서 가입했던 그런 OTT였죠. 당시에 한국통신사 LG U+와 넷플릭스가 협업을 하면서 하우스 오브 카드를 보시려면은 넷플릭스에 가입하시고 LG U+로 같이 넷플릭스를 보세요. 이런 식의 공동 프로모션을 시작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근데 일부의 관심은 끌었지만 파장이 크진 않았어요. 그러다가 3년쯤 전에 한국 오리지널 콘텐츠 킹덤을 제작하면서 통신사 대리점마다 배너를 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통신사 대리점이 알다시피 뭐 오죽 많이 있습니까? 웬만한 도시에 그냥 길에 가다 보면 보이는 게 통신사 대리점인데 거기마다 넷플릭스 간판을 걸어놓으면서 성공적으로 공동 프로모션을 해서 두 회사가 같이 성장하는 동반 시너지 효과를 톡톡히 누렸습니다. 초기에 시장 점유율 3위에 있었던 그 회사도 넷플릭스하고 공동 프로모션하면서 크게 성장을 했고, 넷플릭스 또한 수십만 명에 불과했던 가입자가 공동 프로모션하면서 수백만, 지난 연말 기준이 800만이 넘었는데 아마 지금은 한국 내 넷플릭스 가입자가 1000만에 가까운 엄청난 성장을 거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넷플릭스도 성장하고 통신도 성장했는데 이걸 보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바로 디즈니 플러스가 본격적인 한국 진출을 앞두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통신사인 KT와 손을 잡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보도가, 그건 뭐냐? 마치 몇 년 전에 넷플릭스와 LG 플러스가 손을 잡고 공동 프로모션을 했던 것처럼 이제 한국 최대의 통신사와 디즈니 플러스가 손을 잡고 공동 마케팅, 공동 프로모션을 하겠다라는 거죠. 이거는 거의 전면전을 선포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아시다시피 미국에서는 디즈니 플러스가 런칭을 해가지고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가입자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의 통신 사정이 한국보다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빠른 인터넷과 고화질, 고음질을 구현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IT 강국인 한국에서 최고의 통신사하고 디즈니 플러스가 손을 잡는다면은 그 파급력은 몇 년 전에 넷플릭스와 LG 플러스가 손을 잡았던 것보다 훨씬 더 큰 파급력을 보일 걸로 예상이 되고, 이거는 좀 어렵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OTT와 통신사만의 결합일 뿐만 아니라 막강한 컨텐츠로 무장하고 있는 디즈니 플러스가 본격적으로 한국에 진출한다는 겁니까? 정말 무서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죠. 수많은 디즈니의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마블 시리즈, 그리고 저희가 리뷰에서 소개했던 만달로리안이라든가 완다비전 같은, 그리고 곧 소개할 예정인 팔콘과 윈터솔저 같은 오리지널 컨텐츠로 무장한 디즈니 플러스가 KT와 손을 잡고 한국의 사업을 시작한다면은 고민되실 것 같아요. 가만있어봐. 이제까지 넷플릭스를 봤는데 넷플릭스를 버리고 디즈니로 갈아타야 되나? 아니면 디즈니는 디즈니대로 재밌고 넷플릭스는 넷플릭스대로 재밌으니까 두 개를 동시에 봐야 되나? 기존의 IPTV나 케이블 TV는 그냥 한번 가입하면은 그 안에서 KBS도 봤다, MBC도 봤다, SBS도 봤다가 JTBC도 봤다 이렇게 할 수가 있었는데 OTT는 각자 가입을 해야 됩니다. 일단 디즈니 플러스하고 넷플릭스만 구독을 해도 꽤 많은 금액이 나간단 말이죠. 거기에다가 디즈니하고 넷플릭스만 잘 되도록 가만 내비두겠습니까? 한국이 지금, 물론 한국이 인구라든가 시장 자체가 세계 최고로 큰 건 아닙니다만 워낙 유행에 민감하고 인구가 5천만 정도 되면은 중견 국가가 되거든요. 우리나라의 국력, 문화적 수준, 인구, 시장 범위를 보면은 중견 국가로서 어떤 새로운 사업을 론칭할 때 테스트 베드가 되기엔 충분한 시장이란 말이죠. 이런 시장을 지금 넷플릭스하고 디즈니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 다른 데가 가만히 있겠냐고요. 애플 사용자들 노리는 애플 TV 일부 콘텐츠는 제작에 들어갔고 한국에서 정식으로 런칭을 한다는 소식 들려오고 있고요. HBO로 이미 OTT의 명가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 워너브라더스가 HBO 맥스를 또 진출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고, 자, 이렇게 따지면 외국계 OTT한테 우리 안방을 다 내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토종 OTT도 열심히 반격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웨이브 그리고 티빙, 수백만의 가입자를 가진 웨이브와 티빙도 절대 뒤질 수 없다라고 착실하게 준비를 하고 있죠. 단 여기서 꼭 잊으면 안 될 게, 가입자들은 어떤 OTT를 선택할 것이냐, 오리지널 콘텐츠를 고를 수 있는 새로 따끈따끈한 신상 프로그램을 탑재해서 볼 수 있는 그런 OTT를 선호한다는 게 이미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OTT라는 것은 구작 IP와 신작 IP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어야만 사업성이 있고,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처음에 사업 초기에는 자체 제작이 없이 남한테 판권을 사온 구작 IP로만 영업을 하다가 하우스 오브 카드 이후로 대부분의 프로그램을 넷플릭스 오리지널이라는 이름으로 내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곧 진출할 디즈니나 애플 TV나 거기에 반격을 준비하고 있는 한국의 토종 OTT들도 신작 IP를 많이 많이 갖추어야만 구독자들이 재미있게 볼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해외 OTT도 좋지만 우리나라 OTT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한국 예능, 오락 프로그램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웨이브라든가 티빙 같은 한국 OTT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근데 어떡하나? 야, 이렇게 무지막지한 OTT의 세계 전쟁이 한국을 베이스로 벌어질 예정인데요. 그렇다고 다 좋다고 해서 다 가입할 수는 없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만 해도 5개, 6개가 되거든요. 어휴, 이거 비용 감당 못합니다. 물론 저나 그리썸님은 일이고 업무이기 때문에 거기에 말씀 안 드렸던 아마존 <laughs> 프라임까지 6개, 7개를 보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하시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그리썸님이 어떻게 OTT를 고르면 좋을 것인가, 나에게 맞춤한 최고 OTT 서비스는 무엇인가를 세세하게 알려주는 특집 콘텐츠를 오늘의 이 내용에 이어서 준비하고 있답니다. 오늘의 내용이 재밌었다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 나올 그리썸의 OTT 고르는 법, OTT 초이스도 계속해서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탠리의 무비 TMI 오늘은 여기까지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movie.